전진 씨 하면 또 미담 자판기입니다. 네, 뭐 미담이 정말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데.
셀 수 있던데요?
몇 개 있어요?
뭐 두세 개 있는 것 같아요.
세 개, 세 개.
인생에.
센 거 좀 얘기해봐 주실 수
아, 센 게 아니고 방송에 나가서 제가 얘기를 한 건데 어릴 때 20대 초반 때 열심히 돈을 많이 못 벌었는데 너무 타고 싶은 차가 있는데 이제 부모님께 겨우겨우 설득을 시켜서 딱 구입을 하고 새 차를 이렇게 실은 큰 트럭이 왔더라고요. 차를 천천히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주거든요. 그래서 올렸는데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. 근데 설마 했는데 이렇게 올라갔는데 끝에서 동동동동 하더니 새 차인데 두 달을 기다렸는데 쭉 차가 떨어지더니 앞 범퍼가 부서지면서 그때 딜러분이 그 업체에서 그쪽에서 되게 유명하신 분이었는데 야, 오래 기다렸지?
진짜? 아, 경사가 너무 높아서 그렇구나.
차 왔다. 이렇게 멋있게 했던 분이 차가 떨어지니까 그때서 차 잡아! 이러면서 갑자기 남자 5명이서 우두두 가서 차를 이렇게 잡고 그때 그 기사분이 실수를 한 거지만 그냥 범퍼만 갈아주시면 되니까 원래 다 고쳐야 되는데 고치고 새 차를 갖고 와야 되는데 됐습니다.
새 차니 그렇지.
저는 그냥 범퍼만 다시 붙여주세요. 그 얘기를 했는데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얼마 전에 저 기사분이 20년 만에 SNS로 어떻게 연락이 와서
연락 왔어?
어머나!
20대 초반이었으니까 그냥 철이 없는 뭐 그냥 잘 나가는 그냥 연예인인 줄만 알았던 전진 씨. 근데 당신 덕분에 제 인생이 바뀌었고 그 후로 이렇게 뭐 하면서 이만큼 온 거예요.
장문으로
그래서 너무 매니저 분도 그렇고 와이프도 그렇고 저도 너무 감동인 거예요. 그냥 너무 저는 그냥 잘 보여야지 잘해야지 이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툭 했던 건데 이렇게 크게 오니까 정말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을
감동이다, 진짜.
그래, 잘 살아야겠다.
다시 한번.
맞아요.
와.